하지마 이씨. QTE 겁나 빠르게 나왔어. 뭘 눌러볼 수가 없게.
Hey boy! Oh no! No escape the boy!
お前ら、よくもコロを。
息になるダメね。
なんだと？
난다토.
気をつけるね。今度は You だけじゃ済まないよ。
何？
You のfamily や friend がどうなっても知らないね。
나니? 쉬라 나이네.
貴様！
아니 한참 일하고 있는데 불러내서 이거 이 새끼들아. 야. 자, 오늘 또 이렇게 오늘의 일이 끝났군.
今 日も終わりか。
아, 우리 표정 힘들어 보이는가 봐.
えい、お疲れさん。ほら、今日のバイト代だ。
どうも。
あんちゃん、ノルマ達成だな。
떠머.
明日から50円アップしてやるよ。荷物1個につき500 円だ。
아니 한나에 5,000원, 5,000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じゃあ、またよろしくな。
はい。お疲れ様でした。
りょう、Got some tips. 変な情報ゲットしたよ。
Tips.
変な情報？
奴らがひそひそ話してた。流殺が近づいてるって。
롱자.
流殺？
多分、Mad Angels の取引のこと。
Mad Angels.
奴ら妙にピリピリしてるからな。
流殺。取引はいつなんだ？
다음 롱자 거래는 어디지? 언제지?
なんだい？
ここら辺で怪しい連中を見ませんでしたか？
난다.
怪しい連中？そういや、夜外国人二人がこそこそ動き回ってたな。
오늘 끝내긴 하겠다 이 흐름이면.
そうですか。
아. 밤에 가끔 보이는 외국인 2명. 그러면 또 7시 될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야 되잖아. 아흐 으아 아흐아.
크지 큰데 막 엄청 크진 않잖아.
おじいさん。
おう、お主か。
막 진짜 유튜브 게임 채널 큰 데는 진짜 몇백만 명씩 보니까 구독자 수만 몇백만이니까
聞 いたぞ。マ ッドエンジェルスの奴らを追っと るそうじゃの。
ええ。
그런 데로 빠지는 거죠.
いろい ろ事情はあるんじゃろうが、お 主 にもしものことがあったらどうするつもりじゃ。
유튜브 채널 크기 큰 쪽에 아마 광고는 많이 들어올 거예요.
でも、俺は。
그러니까 콘솔 게임 전문으로 하는 Let's Play 계열 쪽에서는 크지만 워낙에 다른 게임 채널이나 뭐 이런 데서 큰 데가 많으니까
仕方あるま い。葉 月流に万一のことがあると、夢見が 悪いからの。一つ技を教えといて やる。
몇십만 명, 몇백만 명 되는 게 많으니까.
え？この技は？
대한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斬月という技じゃよ。避けると同時に、相手の側面に飛び 込み体当たりをする。
그래도 저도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가지고 먹고 살지 않습니까?
大勢を相手にするときにいちいち防御しとったら簡単に追い詰められてしまうか らの。
<laughs> 예. 입에 풀칠하고 살잖아. 그럼 됐지.
いざという時のために覚えておくとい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새벽달 밀어치기. 초보자를 넘어서. 뭘 넘어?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것도 조회수랑 광고 그거에 따라 틀려. 나 구독자 5만 명인데 그거 그렇게 못 벌어. <laughs> 나도 그렇게 벌었으면 좋겠다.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안 돼 그렇게. 아니요. 그래서 망했어요 난. <laughs> 예전에 자막 입혀가지고 방송하던 사람들 다 망했잖아. 모르겠어. 여자 스트리머나 남자 스트리머에 따라 또 틀리고 방송 컨텐츠에 따라 틀리고 다 틀린데 일단 내가 보기에는 이거 전업으로 해서 수익이 좀 난다고 할 만한 마지노선이 난 것 같아. 남자 게임 스트리머 중에서 그래도 마이너스는 안 친다? 라는 정도? 딱 마지노선에 걸린 것 같아. 내가. 게임의 그건 아니라서 게임의 재미로 완벽하게 연결된 건 아니라. 일단 쉔무가 망한 요인은 너무 복합적이라.
자, 아니 설마 오늘 또 설마 <laughs> 오늘 또 하는구나. 어김없이.
Good morning, everyone.
Good morning everyone.
今日も恒例のレースをやるぞ。
Yes.
みんな腕を磨くんだぞ。いつもの通り3周勝負だ。準備はいいな。You ready? よし、そろそろスタートするぞ。Ready, go!
Go. 빰빰빰. 잠깐 이제 지기차 운전이 늘었어. 엄청 늘었어. 내가 생각해도. 이럴 수가. 너무 늘어버렸어. 첫 바퀴에서 1등을 제껴버렸어. 미치겠다. 안 나게 온다기보단 나오긴 하는데 애초에 하는 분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포르자가, 그리고 방송을 안 해요 사람들이. 레이싱 게임 잘. 그래서 그렇죠. 가끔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그분들도 한두 번 하고 마니까 하는 사람만 하는 장르가 돼가는 거야 같아. 레이싱도 점점 점점.
옛날에 엄모노가 운전하기 전에, 아니 운전이라기보단 회사 같은 거 다니고 막 그러기 전에, 지금 자기 차 사기 전에 막 진짜 휠 같은 거 사서 그란 엄청 했었거든. 근데 걔도 자기 차 끌고 다니니까 안 해. <laughs> 이제 운전이 지겹대. 걔는 영업직이라서 하루 종일 차 타잖아. 하루 온종일 운전만 하고 다니는데. 어우. 원래 장르가 다 그렇죠 뭐. FPS가 한참 잘 나가다가 이제 또 요즘에 보면 옛날보다는 확실히 시들시들한 것 같고, 그러다가도 또 잘 되고.
フィニッシュ。
Finish!
新入りにしてはいい腕だな。ほら、1位の商品だ。
공포게임도 한참 인디게임으로 흥하다가 요즘엔 또 소강인 상태잖아.
ありがと
엄밀히 말하면. 일단 자본 들어간 공포게임은 바이오하자드 말고는 이제 거의 없으니까.
今日もよろしくな、リ ョ ウ。
자본 좀 많이 들어간.
う。あ
今日は荷物の入れ替えをやってくれないか。
あ。ああ。
まず、ここにある 荷物を第8倉庫へ運んでくれ。
그건 인디게임이 아니잖아.
そこで荷物を下ろしたら、今度は第8倉庫にある荷物を運ぶ。行き先は18番倉庫だ。
요즘에는
場所は知ってるな。
まず、第8倉庫に荷物を置いて、それから18番倉庫へ行くんだな。
그놈의 로그라이크 게임이 핫하잖아.
よっ。
뭐야, 잠깐 뭐라고 했어?
間 違わないように気をつけるん だぞ。
8번 창고 뭐시기?
ノルマはマップに書いてある。
わかったよ。
8번 창고에 있는 걸 18번으로? 미쳤구만 이거. 로그라이크요. 어려운 거. 빡쳐서 사람들 욕할 만한 거. 그런 게임 잘 되죠. 어머, 큰일 났다. 이건 또 뭔데 10개나 옮겨야 되지? 합쳐서 10개겠지? 비켜 이것들아. 나도 내 실력으로는 로그라이크 솔직히 볼 수는 꾸준히 하면 보긴 보겠지만 싫어. 너무 싫어 로그라이크. 로그라이크 이제 좀 로그라이크 붐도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어. 너무 스트레스.
어쩔 수 없어요, 보는 건. 근데 그거 가지고 뭐
おっと。
나도 방송을 하고 있지만 안 해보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은 좀 그렇긴 해요. 근데 뭐 어쩌겠어. 게임 방송이 결국에는 그런 본질이 그래. 그게 게임 방송의 본질인 것 같아. 어쩔 수 없어요. 옛날에 방송하는 게임하는 거 옆에서 구경하면서 잘하네 못하네 하고 막 잘 만들었네 못 만들었네 하는 게 그거 하는 걸 가져온 거라. 그걸 인터넷이란 그거에서 그걸로 만들어 놓은 거라. 게임 방송이라는 거 자체가. 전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흐름이 아닌가. 아휴, 뭘 또 이렇게까지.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 나도 natural born 아싸지만 인싸의 삶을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인스타그램도 하고 막. <laughs>
昼休みか。
막 인스타그램에 사진 하나 올리면 막 <laughs> 막 좋아요 막 5,000개씩 달리고 막 그런 인싸의 삶 한번 궁금하다.
兄貴
아니기 또 왔네 저것도 뭐.
いや、舞ちゃん、ゴロ。
兄貴、俺、堅気になるつもりなんすよ。真面目に働いて、こいつと結婚したいんす。
카타기? 애초에 너 야쿠자가 아니었잖아.
結婚ってまだ高一だろ
両人知らないの？女の子は16で結婚できるの。
고1일
う。でも五郎なんかと。
경찰에 신고하자.
だって五郎ちゃん、頭悪いけど、ハートはすっごくいいんだ。
でも五郎だぞ。
<laughs> じゃあ兄貴、今日はこの辺で。
じゃあね。
그래 짜냉. 뭐야 저것들은. 고로와 마이가 결혼할 것 같다. 소름 돋는다. 휴.
すいません。
ん？
ここら辺で怪しい連中を見ませんでしたか？
음?
怪しい連中？最近見慣れない外国人が2人いたな。
네. 저요?
港の入り口あたりでうろうろしてたぜ。
지금도 느끼는 거지만 '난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캠으로.
わかりました。
<laughs> 못생긴 건 둘째 치고 왜 이렇게 어색할까? 어색해. 지금도 어색해요. 솔직히 캠 켰을 때랑 안 켰을 때랑 내가 말하는 멘트가 많이 틀려. 나도 아는데 멘트를 좀 자제하고 캠을 켤 것인가, 캠을 끄고 멘트를 많이 할 것인가의 선택지에서 이것저것 해보다가 결국 캠을 택했기 때문에 뭐 잘 된 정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다고 생각해. 선글라스요? 아니, 안 보이잖아 <laughs> 앞이. 그리고 한참 술 많이 마실 때 얼굴이 불어있을 때가 있어가지고 지금은 그나마 좀 나은데 그땐 진짜 장난 아니었지. 이랬어 얼굴이 막.
仕事に戻るか。
살을 빼야겠다는 생각을 한 것도 캠 때문이고 사실.
まず、第 8 倉庫に荷物を置いて、それから18番倉庫へ行くんだな。
체중 관리를 해야겠다는. 내가 어울리는 코스프레가 있을까? 다 고만고만하게. 나 진짜 고만고만하게 생겼잖아. 이 게임의 끝이요? 뭐 이기고 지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제가 보기엔. 그로 인해 내가 귀찮냐 귀찮지 않냐의 문제지.
あ いつら。
정말 귀찮은 일이 많아. 순하게 살면.
聞きたいことがある。竜殺を知ってるな。何のことだ。
네, 난 놓고도다.
とぼけるな。
そんなもの知らないね。
あ、おい待て！
아, 또 설마 큐티인가? 우후, 와, 이걸 날아?
Hey, Bob, help! I'll take care of him.
이 새끼가 어디서. 와.
悪い。
Hey, Pedro!
Hey, Pedro.
You got trouble?
야, 무슨 영화 찍냐?
Help! Help!
Help!
竜殺の日はいつだ？
知らないよ。
腕をへし折られたいのか？
本当に知らないね。マッドエンジェルズのボスしか知らないよ。
ボスは誰だ？
テリーだ。
체리. 테리 보가드?
お願いよ。 君が喋った こと誰にも言わないでくれ。
아니 SNK 있는 새끼가 왜 나와?
でないと海に沈められる。
そいつはどこにいる？
知らない。本当、テリーはとても用心深いよ。ああ、ああ、ああ。
ご苦労さん。はい。
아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あ、ちょっと。
はい。
さっきあんたに客が来たよ。
뭐?
客？
ああ、背広を着た若い男でな。
누가?
あんたにこれを渡してくれって。
どうも。ん？マッドエンジェルスがお前を狙っている。注意しろ。
조심해라.
気象か。
마침 잘 됐어.
そうか。竜殺のことを陳 大人なら何か知ってるか。
다 때려 눕히면 되지 뭐. 설마 전화하고 가라는 건 아니겠지? 다행이다. 바로 간다.
葉月。
하즈키.
陳大人、竜殺の日、蘭亭は来るのですか？
なぜお前が竜殺のことを？
マッドエンジェルスを締め上げて聞いた。で、蘭亭は来るのか？
蘭亭は竜殺とは関係ない。
奴らと取引するのは私有門の下部組織だ。
だがテリーたちは蘭亭を沖の母船まで運ぶ手配をしている。
奴は大幹部の蘭亭を案内して私有門に有利に取り入るつもりだ。
あなた方が竜殺を阻止しようとしていることをテリーたちはすでに掴んでいる。
我々が扱うには主に高価な書画、骨董や宝石類だが、テリーたちは薬に手を染めている。今度の大掛かりな荷はそれだ。
奴らをのさばらせておけば、俺たちのマーケットは壊滅だ。
我らのルートを荒らされれば中国の仲間にも迷惑がかかる。
さあ、もう分かっただろう。巻き込まれないうちに帰れ。
뭘 알아, 이 새끼야.
そうはいかない。
君のような若者には手に負えんことだ。
流殺の日を教えてください。
それは言えない。だが時期を待て。私の忠告に従えば悪いよう にはしな い。
아니 근데 얘도 믿을 수가 없어.
父さん。
<laughs>
仮にも朱元達が私を頼れと手紙をよこした男の息子だ。今日はこのまま帰りたまえ。
わかりました。ひとまず引き上げます。
君が無駄に命を落とすことをお父上は望んではおるまい。
자, 아무튼 뭐 그래서 자, 테리라는 사내를 찾아야 합니다. 이제 또 길 가면서 사람들한테 혹시 테리에 대해서 아십니까? 피곤해, 귀찮아, 꺼져 막 이러겠지.
ハニーさん。
はい、リョウ。
トム。
토무 하.
Hi.
相変わらず元気そうだな。
Very fine ね。りょう、なんか食べてく？
いや、また今度にするよ。
자, 일단 뭐 가면 이벤트 뭐라도 나오겠지 뭐. 바로 갑시다. 퇴근이다. 오늘은 7시 되기 전에 퇴근이다. <laughs> 얼마 만에 칼퇴냐. 태풍 와서 그런가? 그 태풍 와서 그냥 보내준 건가? 그런 것인가? 풀업은 그 등 운동이지. 아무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기는. 설마 근데 내일 또 알바냐? 진짜 아니겠지? 왠지 그럴 것 같다. 그래서 불길하다. 알바 천국.
아버지의 원수보다 중요한 알바. <laughs> 그래, 사람은 자고로 때를 알아야 하는 법이지.
外で少し風に当たってくるか。
りょうさん、原崎さんとご一緒でしたか？
いや、原崎がどうかしたの？
이야? 아니 설마 잡혀갔냐?
いえ、相田さんからお電話がありまして、のぞみさんまだ帰ってないようなんです。
なんだって？
나니?
りょうさんと会うと言って出かけたきり、連絡が取れないと何回もお電話に。
はい、葉月です。
하즈키 데스.
テリーが待ってる。
어? 설마 이 목소리는?
誰だお前。
<laughs> お前17番倉庫の奥来る。
来ちゃダメ、葉月くん。
어? 이 목소리도 노조미.
原崎。
もしお前来ない、彼女泣く。
原崎に手を出すな。
카노조나쿠.
4時間だけ待ってやる。17番倉庫の奥だ。
이것 봐라.
稲さん、ちょっと出てくる。
りょうさん。
3時にはドブ板を出ないと間に合わないか。
자, 새벽에. 중요하죠. 이 전형적인 히로인 구하기 이벤트 아니야. 중요하지. 이게 진짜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대체 뭐 때문에 나는 소리지? 도부이타. 자, 일단 정오가 넘었으니까 당연히 버스는 안 다니겠고. 아니 12시에도 사람이 돌아다니는겨? <laughs> 거참.
원래 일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수면 패턴 맞추는 거죠.
バスはもうないな。何か他の手を考えないと。
나 회사 다닐 때 제일 힘들었던 게 수면 시간 맞추는 거였어. 그러니까 방송 끝나고 나면은 이게 사람이 머리가 핑핑 돌아가니까 약간 흥분 상태에 있어 가지고 잠이 안 와. 제일 힘들었어 그래 가지고 그거 맞추는 게. 누워도 잠이 안 오니까 멍 때리다가 그때 술을 처마셔 가지고. 진짜 바이크다.
すいません、親父さん。
すいません.
俺です、りょうです。
誰だこんな時間に。おお、りょうか。どうした？
すいません、バイクを貸してください。
나다.
俺のバイク行かれちまったからな。今修理中なんだよ。
他にバイクは？
他のもばらしてあるからな。そうだ、直行のところに行ってみな。あいつのは直したばかりだからな。
걔가 누군데요?
伊藤か。わかりました。
이토 나오유키. 이토 나오유키. 이 동네 길은 진짜 항상 헷갈리는, <laughs> 항상 안 헷갈리는 일이 없는 것 같아. 그래도 이게 계속 다니다 보니까 약간 우리 동네 같긴 하다. <laughs> 약간 동네 나온 느낌이야. 자, 이제 방송 끝나고 새벽에 왠지 여기다. 자, 이거 훔쳐 타자. 안 되는 건. 새벽에 바람을 맞으면서 편의점에 가가지고 먹을 걸 사오면
はい、 どちら様？
あ、葉月です。
안 되겠지?
あら、りょうちゃん、ちょっと待ってて。